부의 쏠림 현상은 갈수록 심화하고 있다. 자본소득이 노동소득을 웃돌고 경제 성장률이 정체된 상황이 이어지면서 토마 피케티의 저서 21세기의 자본을 보면 정치적 개입이 없다면 극소수가 거의 전부를 갖고 대다수는 거의 아무것도 갖지 못하는 새로운 준봉건 시대로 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극도로 많은 부가 도덕적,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심리적 측면에서 정당화될 수 없을 뿐더러 극단적인 부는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가난한 사람들을 계속 빈곤에 묶어두며 부자에게 득이 되는 불공정한 정책을 양산하고 민주주의를 잠식하며 지구를 불태운다라고 지적합니다. 부의 쏠림, 준봉건 시대로 되돌아갈 수도 있겠네요.